뭐라니? 임신 맞는다고 하지? 네, 어머니. 육 주 되었대요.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거봐라, 내가 뭐랬니? 어떻게 넌 임신한 것도 모르고. 원래 들쑥날쑥해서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도 큰일 생기기 전에 알았으니까 다행이다. 그래, 성별은? 혹시 아들이래? 아니요. 아직 육 주라 잘 자리 잡았다는 거 확인하고 왔어요. 그리고 요즘은 잘 안 가르쳐 준다는데. 예, 그게 숨긴다고 숨겨지니? 가운데 떡하니 초음파 사진 찍으면 다 보이는데. 아이고, 얼른 알았으면 좋겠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정혁이 같은 아들 낳아서 대이으면 나는 더 바랄 게 없다. <laughs> 전 딸이어도 상관없어요. 모르는 소리 마. 자고로 아들이 있어야 든든한 거야. 딸 잘 키워봤자 남의 집에 시집가면 그만이잖니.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도 아니고 힘들게 키워 남의 집에 좋은 일 시킬 거 있니? 제사밥을 얻어먹을 수나 있나. 그거 다 옛말이에요. 요즘은 딸 하나 열아들 안 부럽대요. 워낙 살갑게구니까. 어머님도 아들만 둘이라서 딸이 그리우셨다고 하셨잖아요. 예. 딸 없어서 아쉬운 거랑 아들 없어서 서러운 거랑 같니 같아? 네가 아직 세상을 덜 살아봐서 그런 거야. 아무리 세상이 천지개벽해봐라. 대한민국이 미국 되니? 죽었다 깨어나도 우리나라에서 사는 거면 곧 죽어도 아들이야. 아들이 있어야 여자 역할도 잘했다고 인정받는 거고. 아이고, 또 시작이네. 어머님 아들 부심 그래. 나이가 있으시니까 뭐 별 수 있겠어? <laughs> 그래도 전 그냥 건강하게만 낳았으면 좋겠어요. 그래, 건강한 떡두꺼비 같은 아들 하나만 떡하니 낳으면 좋겠다. 피곤하지 않아? 병원 다녀와 힘들었을 텐데 어서 들어가 쉬어라. 우리 아들 임신하면 체력적으로 부치고 그래. 아들 아니면 어떡하시려고요? 아들이 왜 아니야? 너 하는 집 보니까 딱 아들이야. 그리고 아들 아니면 뭐 어때? 애 하나만 낳을 거 아니잖아. 내가 너 딸 같아서 하는 말인데 남잔 자고로 아들이 집에 있어야 딴 데로 안 새고 집에 정 붙이는 거야. 그리고 혹시 아들이 아니거든 정혁이 위해서라도 아들 낳을 때까지 놓아. 괜히 애 하나만 키운다 어쩐다 하지 말고.
오 개월 뒤. 어머니, 저 왔어요. 그래, 오느라 수고했다. 오는데 덥지 않았어? 밖은 더운데 운전해서 다니니까 더운지 모르겠어요. 하긴, 너 차 바꿔야 하는 거 아니니? 아직 바꿀 때 안 됐어요. 아니다. 우리 장손을 가졌는데 그러다 혹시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니? 내가 좋은 걸로 한 대 뽑아줄게. 네? 어, 안 그러셔도 되는데. 아니야. 요즘 애 키우는데 한두 푼 드는 거 아니라며? 괜히 애들 여럿 낳아서 힘들게 키우지 말고 든든하게 잘 키우면 되는 거야. 그나저나 큰애야. 너는 집에 손님 왔는데 시원한 물 한 잔도 안 데우니? 제가 가져다 먹을게요. 형님도 임신하셨잖아요. 그래도 너랑 같아. 큰애는 지금까지 늘어지게 자다가 일어났는데 넌 병원도 다녀오고 운전도 했잖니. 앉아있어. 뱃속에 있는 우리 장손 힘들어라. 예, 못 들었어? 들었어요. 동서가 가져다 먹는 데서 그런 줄 알았어요. 동서, 가져다 줘? 네? 아, 아니에요, 형님. 어머니, 저 목 안 말라요. 원래도 물 잘 안 마시고요. 병원에서 기다리면서 음료 한 잔 했거든요. 하여간 큰애는 쌀쌀 맞아. 성질이 저 모양이니까 기가 세서 계집애를 가졌지. 온순하고 남편에게 순종해야 남자 기가 센 아들을 가지지. 괜히 큰애는 시간 낭비만 하게 생겼어. 형님 딸이에요? 와, 부러워요. 저도 딸 낳고 싶었는데. 장손 배에 품고 그런 이야기 하는 거 아니야. 어디서 복 떨어지게 빈말이라도 할 말 있고 안 할 말이 있는 거야. 남들은 아들 갖지 못해 난리구만. 네 복 네가 차는 소리 하는 거 아니야. 큰애면 뭐하니? 장손도 갖지 못하는데. 애써 윗사람 해줄 거 없다. 본처가 아들 못 낳으면 아들 낳은 첩이 대접받는데 큰 며느리 작은 며느리 할 거 있나. 장손 낳은 며느리가 집안 기둥인 거지. 이 주 뒤. 둘째야, 조리원은 예약했니? 아니요, 이제 알아보려고요. 지금까지 예약 안 하면 어떡해? 좋은 데는 임신하자마자 알아봐야 한다며? 적당한 곳 가려고요. 친정에서 할지 생각도 했고요. 형님은요? 형님은 어디에서 하실 거예요? 나? 나는 친정에서 하려고. 조리원은 왠지 불편할 것 같고 내 친구는 꼭 쉬고 싶은 시간엔 신생아실 소독하느라 아이 봐야 했대. 제대로 쉬지도 못한 것 같더라고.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유유상종이라고 똥은 똥끼리 뭉치지. 보나마나 그 친구도 계집애 낳았겠네. 내 새끼 내가 보는데 쉬고 말고가 어딨다고 심보가 그러니까 돈은 돈대로 쓰고 툴툴거리는 거지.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왜? 내 말이 틀려? 친구 딸 낳았잖아. 아니야? 아닌데요? 아들 낳았어요. <clears throat> 그래? 그러게 너는 남들도 다 낳는 아들 하나 갖지 못하고. 말해봤자 내 입만 아프지. 둘째야, 그러지 말고 명지산후조리원 예약하렴. 명지요? 거기 꽤 가격대가 있던데. 부담돼서 싫어요. 그 정도로 갈 생각한 적도 없고요. 무슨 소리야. 장손을 낳았으면 그 정도 대접은 받아야지. 사돈 힘들게 할 생각 말고 시키는 대로 해. 조리원비는 내가 대줄 테니까. 어, 어머님이요? 그렇게 해야 우리 장손 마음껏 볼 거 아니야. 사돈 내서 조리하면 조리하는 내내 장손 얼굴 아른거려서 어떻게 하라고. 나는 그 꼴 못 본다. 잔말 말고 그렇게 알고 있어. 귀빈실 예약해뒀으니까 별다르게 준비할 건 없고. 어머님, 형님은요? 형님도 같은 곳 해주시는 거죠? 그네? 그네는 친정 간다는데? 왜? 너도 조리원 갈 거니? 어머님이 내주신다면 못 갈 이유 없죠? 내가 왜? 너네 친정 잘 살잖아. 사돈댁에서 조리하든 사돈댁한테 조리원비 내달라고 하든 알아서 해. 막말로 조리원비 대준다고 내가 제사밥 얻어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길바닥에 돈 버리는 거 아니야. 난 그렇게는 못한다. 이틀 뒤. 그네야, 사돈댁에서 보내준 한우 어딨니? 김치냉장고에 넣어뒀어요. 어쩐 냉장고를 아무리 뒤져도 있어야지. 점심에 드시게요? 아니, 그 귀한 걸 내가 왜 먹어? 어머니, 저 왔어요. 그래, 바쁜데 부른 거 아니지? 아니에요. 마침 지나가는 길이었어요. 동서 왔어? 네, 어머님이 잠깐 줄 게 있다고 들리라고 하셔서. 여기, 이거 가져가 먹어. 이게 뭐예요? 날도 덥고 갑자기 입맛도 잃어서 힘들다며 가져가서 먹어. 어머니, 그게 무슨 말이세요?
무슨 말이긴? 왜, 아깝니? 둘째가 갑자기 입맛이 없다잖아. 아무리 입맛이 없어도 산모가 잘 먹어야 뱃속 아기가 잘 크는데 영양가 좋은 거 먹어야지, 안 그래? 그럼 어머님이 사주시면 되잖아요. 저희 친정 부모님이 저 먹으라고 보내주신 거예요. 예, 동서지간에 먹는 거 가지고 치사하게 구는 거 아니다. 저 괜찮아요, 어머니. 너는 심보가 그렇게 고약하니까 아들 못 갖는 거야. 알아? 사람 면상에 대고 그렇게 불편한디 팍팍 내야 속이 풀리니? 너야 맨날 친정 다니니까 먹을 게 많이 있잖아. 남도 아니고 가족끼리 나눠 먹으면 좀 좋아? 친정 자주 가도 투뿔 한우는 저희도 자주 먹는 거 아니에요. 그래, 어른들 마음 다 똑같은 거야. 딸 가진 네가 먹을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들 가진 둘째가 먹으면 좀 좋아. 이럴 때 생색내는 거야. 너도 둘째한테 잘 보여야지 나중에 콩고물이라도 먹지. 또 누가 아니? 우리 장손이 큰엄마 제사까지 해줄지. 이 주 뒤. 어머니, 저 왔어요. 동서 왔어? 어머니 좀 전에 나가셨는데 연락하고 오지. 그냥 가다 들른 건데요, 뭐. 멀리 간다는 말씀 없으셨으니까 금방 오실 거야. 네. 죄송한데 저 물 좀 한 잔 주세요. 요즘 자꾸 배를 차서 움직이는 게 영 힘드네요. 그래, 앉아있어. 가져다 줄게. 고마워요. 형님도 임신해서 힘드실 텐데. 확실히 아들이 더 힘들긴 한 것 같아요. 그런 게 어딨어. 산모 체질에 따라 다를 수 있어도. 아니에요. 저도 처음엔 어머님 하시는 말 그냥 흘려들었거든요. 그런데 애가 커가면 커갈수록 느끼겠더라니까요. 보세요. 비슷한 개월수인데 형님이랑 제 배 크기부터 다르잖아요. 그건 동서가 입덧도 안 하고 다 잘 먹어서 그렇지. 몸무게도 거의 이십 킬로그램 이상 는 거 아니야? 십구 킬로그램요. 아직 막달 되면 이십오 킬로그램는 될 것 같아요. 출산하고 어떻게 살 빼려고 그래? 형님이 아들 안 가져봐서 몰라서 그래요. 뱃속부터 얼마나 활동적인지 먹고 싶은 게 많다고 성화인데 어떻게 안 먹어요? 엄마가 먹는 건 다 아이한테 간다는데 형님은 그게 참아져요? 참고 안 참고가 어딨어? 뭐든 적당한 게 좋은 거지. 의사가 십일 킬로그램 이상 안 느는 게 좋다고 하니까 부지런히 운동하면서 유지하는 거지 뭐 별 수 있나. 확실히 형님은 여자애라 얌전한가 봐요. 뱃속에서 움직임도 덜하고 힘도 없으니 운동에도 별탈 없나 봐요.
전 밤에 자는데 쉴 새 없이 얼마나 뱃속에서 움직이는지 어젠 갈비뼈를 차서 자다가 아파서 깼다니깐요. 벌써 기대돼요. 형님도 다음엔 꼭 아들 가져보세요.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거예요. 출산 당일. 어머니, 저 병원에 가야 할 것 같아요. 왜? 아직 예정일 일주일 남았잖아. 진통 오니? 네, 어, 아무래도 오늘 나오려나 봐요. 예, 원래 출산일 가까이 오면 가짜로 진통 있고 그러는 거야. 그렇게 호들갑 떨 거 없다. 아니에요. 저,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무래도 오늘 나올 것 같아요. 그, 그래? 아, 알았다. 택시 부르마. 계집애 성깔이 얼마나 안 좋으면 출산 예정일 앞두고 나온다고 난리인지. 확실한 거 맞는 거야? 괜히 병원 갔다가 택시비만 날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지, 진통 간격이 줄어들고 있어요. 저, 정혁 씨한테 병원으로 바로 오라고 연락해둘게요. 예, 애 낳는 게 뭐 유세라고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까지 부르니? 어차피 내일 토요일이라 회사도 안 갈 텐데 퇴근하고 오라고 하면 될걸. 유난도 그런 유난이 없다. 택시 언제 온대요? 곧 오겠지. 병원 간다고 해 바로 낫는 것도 아니고 일, 이 분 기다린다고 뭐 달라지니? 왜 나한테 보채고 난리야? 오후에 김 여사 만나기로 했는데 갑자기 출산한다고 병원 가면 약속 깨야 하잖아. 하여간 마음에 안 들어. 에, 전화 온다. 택시 왔나 보다. 네, 나가요. 아니다. 둘째네. 기다려봐. 택시 아직인가 보다. 어, 왜? 뭐? 애가 곧 나올 것 같다고? 정우는 전화 안 받아? 아, 알았다. 내가 곧 그리 가마. 구급대 불러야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그래, 전화 끊지 말고 있어. 내가 금방 갈게. 예, 택시 불렀으니까 오면 타고 가. 알았지? 지금 둘째 진통 시작했대. 어머나, 우리 장손 할미 보고 싶어 빨리 나오고 싶었나 보다. 어쩐지 아침부터 오늘 곱게 화장하고 싶더니 오늘이 그날이었네 그려. 삼 일 뒤.
아직도 화나 있어? 그만 화 풀어. 그런다고 달라질 거 없잖아. 없던 게 갑자기 생기는 것도 아니고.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그렇잖아. 뻔히 아들아들거리는 옛날 사람인 거 알면서 달리지도 않은 아이 낳아놓고 바랄 걸 바라야지. 그런다고 엄마가 오는 것도 아닌데. 그게 말이 돼? 동서는 잉태했고 나는 애를 뱄어? 며느리가 똑같이 임신했는데 임신기간에 차별한 건 그래, 그럴 수 있다고 쳐. 당신 말대로 어머님 옛날 사람이니까. 그럼 출산 당일은? 출산 이후엔? 그게 뭐 달라져? 출산하고 나면 옛날 사람이 갑자기 요즘 사람 되는 거야? 뻔하잖아. 재수씨 뱃속에 있을 때도 보고 싶다고 노래를 부르던 사람인데 눈앞에 떡하니 태어났으니 얼마나 예쁘겠어. 그래서 나 병원 가야 한다니까. 계집애 성격 더러워서 예정일보다 일주일이나 빨리 나온다고 뭐라 하시더니 아주 빨리 나오는 동서한테 날 두고 가시는 게 말이 돼? 말이 또 안 될 건 뭐야. 예정일로 따지면 당신이 더 가까우니까 나올 때 된 거고 재수씨는 예정일보다 훨씬 빠르면 위험한 거 아니야? 정우도 전화 안 받았다며. 엄마가 당신 택시 불러주고 갔으면 되는 거지. 다 지난 일로 당신도 그만 좀 해라. 그래, 내가 백 번 천 번 양보해서 다 그럴 수 있다고 해. 그런데 나 출산하고 삼 일이 지났어. 이상 없냐, 애는 건강하냐 전화도 없으시고 보러도 안 온다는 게 말이 돼? 남이라도 수고했다는 문자 하나 보내주겠다. 나 전에서 말했잖아. 뭐 대단한 일 했다고 생색내냐? 뭐? 당신도 적당해. 그렇게 시시콜콜 피곤하게 따지고 드니까 기가 세서 계집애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재수씨처럼 사근사근하게 굴어 아들 가졌음 우리 엄마가 그랬겠어? 우리 이혼해. 미쳤어? 출산한 지 며칠 되었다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혹시 내 애 아닌 거야? 미친 건 너야. 내 새끼기도 하지만 네 새끼기도 해. 열 달 내 품어 힘들게 낳았더니 뭐? 아들 아니라 당연한 거라고? 네 애 아니라 이혼하잔 소리 하는 거냐고? 너 닮은 아들 낳아주는 여자 만나서 살아. 다신 우리 아이, 아니 내 아이 볼 생각 하지도 말고. 산후 우울증 뭐 그런 거야? 아니 왜 계집애 낳은 서러움을 나한테 풀고 난리야. 이혼하자고 하면 누가 무섭대? 며칠 뒤.
뭐 먹고 싶은 건 없어? 응, 없어. 그러지 말고 일어나 이것 좀 먹어. 산모가 잘 먹어야 젖이 잘 돌고 애도 건강한 거야. 알았어. 엄마, 미안하고 고마워. 나한테 미안할 게 뭐 있어. 잘 살아야 하는데 그러지 못해서. 그게 무슨 소리야. 길고 짧은진 죽을 때 돼야 하는 거야. 그 전까진 옳은 방향을 향해 갈 뿐이고. 어, 엄마. 기죽을 거 없어. 세상 사람들 내 인생, 내 마음보다 남의 눈, 남의 마음 때문에 아닌 척 시간 낭비하고 살아. 그렇게 안 사는 것 자체가 이미 잘 살고 있는 거야. 엄마, 고마워. 어머, 얘 봐. 아니, 딱 삼 년만 데리고 살고 분가시켜준다고 그렇게 이야기해서 못 이기는 척 시집살이 시켰더니 대체 애한테 무슨 소리를 하셨길래 내 딸 기가 다 죽었어? 너 바른 대로 말해. 이혼한다고 해서 이유 묻진 않았지만 사실 뭔가 있긴 있는 거지? 어머님만 아들 부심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정혁 씨도 어머님이랑 같은 생각이라는 걸 아니까 답이 없겠더라고. 그래, 잘했어. 상견례 때 아들 둘 낳았다고 자부심이 대단하시던데 내 그 양반 그럴 줄 알았지. 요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직도 아들 아들 거리는지. 딸 없이 아들 둘이면 목매달린 거 모르시는 거지. 뭐, 목메달? 얘는 젊은 애가 못 들어봤어? 딸 하나 아들 하나면 금메달, 딸 둘이면 은메달, 아들 둘이면 목메달이라고. 메달 축에도 못 끼지. 뭐야, 그거 진짜 웃기다. 그러니까 기죽을 거 없어. 너 키운다고 내가 얼마나 공을 들였는데 너의 값어치를 모르는 그런 집안하곤 상종을 말아야 해. 잘 결정했어. 엄만 우리 딸 선택을 믿어. 이십여 년 뒤. 여보세요? 안서연 씨 핸드폰 맞죠? 전데요? 누구세요? 애미야, 나다. 잘 지내지? 어머니?
그래, 번호가 바뀌어서 찾는데 한참 애먹었다. 잘 지내지? 어쩐 일이세요? 어쩐 일은 나이 들면 피부치 생각나고 다 그런 거지. 나라고 별 수 있니? 애는 잘 컸지? 지난 이십여 년간 한 번도 연락 없으시다가 이제 와서 그런 말씀하시니까 좀 웃기네요. 너 성격은 여전하구나. 그런 말씀하시려고 전화하신 거예요? 전화 이만 끊을게요. 남 사이에 제가 그런 말 듣고 있을 이유는 없으니까. 네, 잠깐만. 작은 사돈 어른 잘 지내시지? 작은 아빠요? 갑자기 저희 작은 아빠 이야기는 왜... 설마 무슨 법적인 문제 때문에 부탁하시려고 이제 와서 저한테 연락하신 거예요? 여전히 눈치는 빠르구나. <clears throat> 그래, 뭐 솔직히 아니라고 말해도 결국 알게 될 거. 네가 먼저 네 입으로 이야기했으니까 나도 솔직하게 닦아놓고 말하마. 도와다오. 작은 아빠한테 말해서 우리 장손 좀 살려줘. 어머님 장손이지 제 장손 아닌데요. 그리고 이제 와서 도와달라 뭐라 하는 건 좀 웃기지 않아요? 막말로 남인데. 법적으로 남이라도 네가 정혁이 핏줄을 키우고 있는데 생판 모르는 남일 수 있니? 그래, 지난날 서운하게 한 건 내가 미안하다. 그때 사과했어야 했는데 내가 너무 늦은 것도 알아. 그래도 사람 연이라는 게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들여보지도 않고 냉정하게 아니라고 할 수 있어. 어렵게 용기 내서 전화한 사람 면목도 있는데 나라고 이 나이 먹어 이혼한 전 며느리에게 전화하는 게 쉬운 줄 아니? 그때나 지금이나 변하신 게 없네요. 어머님 그 잘난 장손 어떤 문제가 생겼는지 모르지만 어머님과 동서가 그렇게 만들었겠죠. 보나마나 오냐오냐 키웠을 텐데 왜 그 똥 저보고 수습하라고 하세요? 그래, 너 서운했던 마음 내가 다 안다 알아. 네가 아들 안 낳아봐서 모르겠지만 원래 아들들은 잘한다 잘한다 해줘야 큰 뜻을 품고 큰 사람이 되는 법이거든. 우리 장손이 원래 나쁜 아이는 아닌데 꼬임에 넘어가서 그래. 너도 만나보면 알 거야 무슨 소린지. 작은 사돈 어른 로펌 한다며 아직 하시지? 제발 우리 장손 좀 빼줘. 주위에 실력 있는 변호사가 있어야지 죄다 못하겠다는 소리만 하고. 안 봐도 비디오네요. 어머님과 말 섞는 이 시간조차 아까워요. 얼마나 개망난이길래 돈을 싸들고 가도 변호사가 피하는지 알겠네요. 다신 전화하지 마세요. 그 어떤 일로 상종하기 싫으니까.
그 후 전 시어머니가 그렇게 떠받들던 장소는 작은 아빠를 통해 알아보니 입에 담기 어려운 죄로 중형을 받았어요. 그에 비해 우리 딸은 내 자랑 같아 부끄럽지만 정말 자랑스럽죠. 명문대를 나와 유학도 다녀오고 대기업에서 승승장구하고 있거든요. 돌이켜보니 아니었다고 느끼는 순간 제 자신을 믿고 뒤 안 돌아보고 이혼할 수 있게 키워주신 저희 부모님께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